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엄마 닝이입니다. 오늘은 초딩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는 햄 야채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먼저 당근 사분의 일 개 정도를 준비해 주세요. 적당한 두께로 잘라줍니다. 사 등분이 되도록 잘라주면 아이들이 먹기 편한 크기가 된답니다. 애호박도 사분의 일 정도 준비하여 당근하고 같은 두께로 잘라줍니다. 애호박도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양파도 삼분의 일 정도 준비해주세요. 적당한 두께로 채 썰어줍니다. 반으로 한 번 더 잘라 다른 야채와 크기를 맞춰주세요. 스팸 반 개 정도를 준비합니다. 네모 모양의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저는 아이들이 먹을 거라 조금 작은 모양으로 잘라보았습니다. 이제 재료 손질은 끝이 났어요. 지금부터는 볶아줄 차례입니다. 먼저 팬부터 예열을 해주세요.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를 살짝 둘러줍니다. 다진 마늘을 영 점 오 큰술을 넣고 볶아주세요. 노릇하게 마늘을 볶아줍니다. 마늘이 볶아지면 제일 먼저 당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당근 익는 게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니 먼저 볶아주세요. 당근이 어느 정도 익으면 애호박과 햄을 넣고 볶아줍니다. 애호박이 어느 정도 익고 햄도 노릇해지면 끝으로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. 양파가 한숨 죽으면 굴소스 일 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올리고당 영 점 오 큰술도 넣어줍니다. 양념이 고루 배일 수 있도록 잘 볶아줍니다. 맛있겠죠? 양념이 잘 배어들면 끝으로 깨를 솔솔 뿌려주세요. 끝으로 한 번 더 휘리릭 볶아주면 오늘의 햄 야채 만들기 끝입니다. 이제 예쁘게 담아서 맛있게 먹으면 되겠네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